다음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은 직사각형입니다. 이 직사각형의 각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4개의 둘레의 합은 240, 넓이의 합은 1000제곱센티미터일 때 색칠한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볼까요? 색칠한 직사각형의 긴 변을 A, 짧은 변을 B라고 할 때 여기 있는 4개의 정사각형의 둘레는 4 곱하기 A 그리고 4 곱하기 B가 되겠죠. 이걸 식으로 나타낸다면 4 곱하기 A가 2개 있고 4 곱하기 B가 2개 있어서 그 합은 240. 넓이를 보면 A를 두 번 곱했으니까 A제곱, B를 두 번 곱했으니까 B의 제곱. 이걸 표현한다면 A를 두 번 곱한 게 2개, B를 두 번 곱한 게 2개, 이를 합해서 1000. 이 두 개의 식을 간단히 나타내 볼게요. 먼저 1번식을 간단히 나타내면 이건 8 곱하기 A, 8 곱하기 B는 240이어서 A 플러스 B는 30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식은 A가 2개 곱해진 거와 B가 두 번 곱해진 거는 결국 요 2를 양쪽으로 나눠주게 되면 500이 되겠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A는 긴 변, B는 짧은 변. 그리고 A의 제곱과 B의 제곱을 더한 값을 표로 나타내 볼게요. A와 B가 덧셈이 30이니까 먼저 A에 25를 넣어볼까요? 그럼 B는 5가 되겠죠? 이때 A의 제곱은 25의 제곱에 5의 제곱. 그런데 25의 제곱은 625, 500보다 크게 됩니다. 조건에 맞지 않죠? A에 22를 넣어볼게요. 그럼 30이 되기 위해선 B는 8. 22의 제곱, 8의 제곱. 그럼 484에 64를 더하니까 548. 역시 500보다 큽니다. A에 20. 그럼 30이 되려면 B는 10. 이때 20의 제곱, 10의 제곱은 400과 100을 더해서 500이 만들어지네요. 조건에 맞네요. 다시 말해 긴 변의 길이는 20, 짧은 변은 10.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20과 10을 곱하니까 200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